예, 안녕하세요. 천만원대 전원쉼터 카페 회원 여러분, 그리고 밴드 회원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방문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강원도 횡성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완연한 봄빛이 너무 좋습니다. 봄바람 좋고요. 산에서 나온 풀냄새, 나무냄새, 그리고 이렇게 물냄새까지 아주 좋네요. 예, 이곳에 전원 쉼터를 만들고자 왔는데요. 지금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진입은 이렇게 이제 좁은 길로 이렇게 진입을 하지만 차는 다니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 차 다니는 거는 상관없고요. 그리고 이쪽은 저 구거입니다. 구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갈대 같은 경우는 보시는 분에 따라 조금 같지만 앞으로 농막 만들고 제작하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려면 조금 걸릴 수 있으니까 요거는 다 풀 제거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진입을 합니다. 너무너무 조용하네요. 걸어서 들어오면 포장길에서 한 100m 정도, 150m 정도 이렇게 걸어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 차로 들어오면 이렇게 해서 좀 전에 올라왔던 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등산로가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쪽에 고사리가 참 많다고 마을 주민이 좀 전에 지나가면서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여기에 집 앞에 조그마한 구거는 아니지만 자연 또랑 같은 요런 배수시설, 자연 배수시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밑에 지금 관을 묻어서 이렇게 물이 빠짐이 잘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땅인데요. 지금 저 평탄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이 전 동영상을 보시면 다들 어디가 어딘지 땅이 어딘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렇게 평탄 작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땅 전체 평수는 71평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종중 땅이라고 그러죠. 무슨 문중에 문중 땅 그렇게 해서 종중 땅이라는 땅이 뒤쪽으로 문중 땅이 있어서 이 땅이 개발될 일은 없고요. 이 뒤쪽으로 뭐 집이 들어온다든가 이런 거는 아마 천지가 개벽하기 전까지는 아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71평 이렇게 닦아 놓고 보니까 엄청 넓죠. 이곳에 농막을 세울 자리입니다. 요거에서 여기 농막을 놓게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여기가 자랑거리가 있는데, 뒤쪽으로는 다 소나무 숲이에요. 그래서 피톤치드 무료로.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는 요거 이 나무 벚나무입니다. 불과 한 달 후에 벚꽃이 만개할 겁니다. 여기 벚나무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주변에 벚나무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벚꽃이 곳곳에 이렇게 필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토지 정리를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동영상 보시면은 앞쪽으로 숲이 우거져 갖고 앞이 보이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렇게 밭 안쪽에 있던 모든 나무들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앞이 뻥 뚫렸습니다. 시원하게 뚫렸고, 햇볕이 이렇게 내려쪼이는 여기 전원 쉼터 예정지죠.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이렇게 다시 등산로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등산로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쪽으로는 고사리가 정말 많답니다. 조금 있으면 봄철에 고사리 나물 실컷 잡수시고, 그리고 여기 앞쪽에 여기 소나무 예쁘죠. 근데 우리는 예쁘지만 저 소나무는 얼마나 힘들까요? 저렇게 비탈에 힘겹게 서서 인간들이 볼 때는 참 예쁘지만 저 나무는 힘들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곳에다가 농막을 올리고 그리고 전기, 그리고 물, 정화조 다 합쳐서 2990이라고 했죠? 2990만원에 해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 가격이 어떻게 가능한가? 그건 제가 총 뭡니까? 총 감독도 하고 현장 소장도 하고, 그리고 뭐죠? 부사수? 조수? 예, 그 자빌도 제가 다 하고요. 그래서 이제 장비 같은 거를 제가 다 직접 운영을 다 하고 해서 이렇게 일을 좀 시키죠. 일을 시키면 거기에 따라 계획에 따라서 솔직히 농막만 하게 되면 일주일 안 걸려서 한 5일이면 다 끝납니다. 모든 게 다 끝나요. 근데 행정 절차가 있어요. 그래서 행정 절차는 1차적으로 농취증, 농지 자격 취득 증명이라고 해서 도시 사람들이 시골 땅을 살 때 농취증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농취증하고 그 다음에 등기가 오고 가고 하는 시간, 그리고 농막 축조 신고라고 해서 가설물 축조 신고를 합니다. 그 기간이 좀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전기 시설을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되고, 그 다음에 물 하는데 또 시간이 걸리고, 특히 또 그리고 정화조 요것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완료되는 시간은 언제냐 되게 묻는데, 그 완료되는 시간은 정확히 제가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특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제 생각에는 15일 이내에 가능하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단 예외 조항은 특이한 경우가 없을 경우, 예를 들어서 군청이나 공무원들이 어떤 다른 보완 조치나 이런 부분을 요구할 때 나 아니면 특히 전기 같은 경우 저기가 전기가 들어오는데 우리 이까지는 토지까지는 한 20여 미터, 25m, 30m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요즘에 한전에 노조가 생겨서 노조 뜻대로 따르지 않으면 전기 가설도 안 되는 줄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참 어려움이 참 많은데 시민들 아니면 저 국민들 편하라고 노조가 생긴 것 같은데 오히려 불편해요. 노조 각성하시고 우선 국민들 편리하게 해준 다음에 회사끼리 싸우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우리는 관심 없으니까. 하여튼 그 전기는 뭐 예를 들어서 이격 거리가 30m 뭐 안 되고 예를 들면 20m일 때는 인입할 때 뭘 또 그 전봇대를 박아라 뭐 이렇게 또 그걸 할 수가 있어요. 또 예외 조항을 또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또 얼마큼 delay 될지 그거는 예정을 못 합니다. 예를 들어서 춘천 같은 경우는 전기 전봇대 들어오고 전기가 완전하게 들어올 때까지 2달 25일 걸렸어요. 그러니까 거의 3달 가까이 걸렸다는 얘기예요. 그 사이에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회원들도 불편하고 저도 너무너무 힘들고 힘겨웠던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거 할 것 같으면은 국민들 좀 편리하게 빨리빨리 해주든가, 농사용으로 농사 좀 짓게 좀 해달라고 했더니까 그 농사용 전기를 가지고 그렇게 질질 끌고 도대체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한전 아저씨들 좀 편리하게 좀 해주세요, 국민들. 어쨌든 이렇게 도시에 계신 여러분, 이곳에 시골에 내려오시기 전에 먼저 이렇게 이곳에 텃밭 조그만하게 한번 지어보시고, 그리고 전원생활을 하신 다음에 내려오셔서 그 다음에 땅을 사도 늦지 않습니다. 미리 땅 사갖고 내려오면 초보라 그랬죠. 그리고 초보보다도 본인 손해예요. 왜 그걸 고생하는 일을 하십니까? 이것저것 풀세트로 맞춰서 시골 내려오려고 생각하지 말고 먼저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은 강원도 횡성입니다. 감사합니다.